편에서는 오매불망 볶음밥이 완성되기만을 기다리는 중인데요.
볶아야죠.
이 볶음밥이 아주 또 별미랍니다. 아무리 배불러도 볶음밥은 필수. 볶음밥 배는 따로 있는 거 다들 아시죠?
배가 부를 줄 알았는데 또 먹으니까 또 들어갈 만큼 맛있네요.
그쵸.
주연인 아귀찜 못지않게 화려한 조연들의 향연. 메뉴는 아귀찜 하나뿐이지만 다양한 맛을 즐길 수 있어 손님들 발길이 끊이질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식사하러 오셨어요?
동생은?
오랜 시간 연을 쌓은 손님들이 많다는데.
내가 진짜 맛집으로 최고예요.
저희 브이아이피님이세요.
브이아이피.
음.
자주 오시나 봐요.
아, 맛집 많네요.
MBC?
옛날에 저 가브리살 그 고깃집 할 때부터 예, 그 단골이었는데.
다른 데서 고깃집도 하시다가 이리 오셨어요.
아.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알게 된 거예요. 고깃집이요?
음, 알고 보니 전에 고깃집을 운영하셨답니다.
아, 여기에요, 사장님?
네네, 여기였습니다.
아.
그런데 여전히 영업 중인 가게? 아, 이게 대체 어떻게 된 건가요?
지금 운영하시는 거예요?
아, 제가 하는 건 아니고 다른 분한테 양도해 줬어요.